시연 씨, 이게 이상형이
네.
순둥순둥한.
그리고 밤이 즐거웠으면 좋겠다.
어?
네.
밤이 즐거웠으면 좋겠다고요.
저는 대부분 밤에 깨어 있어요.
밤에 취미가 맞을 게
지
밖에 가게 안 열어 있으니까 집에서 같이 십자수를 한.
보드게임 이런 것도 재밌잖아요.
실제로는 두 분 다 밤에 그런 거 안 하시죠?
네.
결혼 전에 예슬 씨는 클럽을 그렇게 많이 갔다고 해요.
네. 클럽 진짜 많이 안 다녔어요.
아, 가끔씩 그냥.
음악을 좋아해요.
사실 그 음악을 많이 들으러 가면 춤도 좀 약간 동행을 해야 되는 느낌이거든요.
그, 그때는 사실 봉에 의지를 많이 했어요.
아, 봉이요?
예.
봉을 좋아하세요?
그 봉에 울려요. 음악이 빵.
아.
진동이 온다는 거잖아요.
예.
아, 예. 난 봉보다 못한 놈인 것 같아요. 두꺼운 걸 좋아하시나요?
아, 저 지금 알았어요.
이렇게
지금 그 얘기하는 거예요?
나는, 난 아직도 모르는데?
뭐 어떤 걸 알았어요?
네?
아가 뭐야?
아니, 아니.
얘기해봐요. 한 방에 보내드릴게요. 저희는 저승사자랑 거의 다이다이 뜹니다.